자, 오늘은 빈티지 스타일로 사진 앨범 만드는 제가 작업을 <laughs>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진을 편집해야 되기 때문에 간혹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만들어주는 책이 쌀지 아니면 직접 사진 뽑아서 요런 데다가 만들어서 하는 게 쌀지 <laughs> 앨범에 만든 게 더 오래 갈지. <laughs> 지영선님 귀여워. 할아버지랑 찍은 사진. 어린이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편집을 해야겠습니다. 옛날 사진 보면 되게 웃긴 거 많은 것 같아요. 인물 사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카메라를 마주 보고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제일 감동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사진이 너무 많으니까 아주 돌아버릴 것 같아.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균형이거든요. 삐뚤게 찍지 않는 거. 요 사진을 친구들을 보면은 이게 <laughs> 아동 학대가 <laughs> 아니냐고, 나름 추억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일부러 의도한 건데 <laughs> 흔히들 요게 선예도라고 그러죠. 이게 샤픈이 좀 부족하면은 사진이 잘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굳이 샤픈 안 하셔도 돼요. 모니터상이랑은 인화하는 거랑은 전혀 틀리다는 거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형수님 팔을 좀 줄여줘야 되는데 이 프로그램 말이 안 들어. 팔뚝 좀 조금 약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포토샵에 그냥 기본적으로 쓰는 거예요. 이거 연예인들 사진 보면은 올라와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 다리 막 짧게 하고 예의상 조금만 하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너무 비정상적으로 하게 되면 <laughs> 얘들 사진이 힘든 게 순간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잠깐 기다려 <laughs> 이런 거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그냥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냥. <laughs> 나 어릴 때나 조카 어릴 때나 씻는 거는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안 씻을 거야. <laughs> 컨트롤 시프트 X 누르면 포토샵에서 이렇게 제일 위에 있는 거 요거 손잡이 있죠. 요거 뒤틀기 도구로 누르면은 뱃살도 조금 줄여줄 수 있고요. 과하게 하면은 일단은 보기 싫습니다. 그냥. 이게 사진이라는 게 참 특이한 게 옛날에는 별로였던 사진이 현재 와서 보면은 상당히 괜찮은 사진들이 있죠. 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사진관에 이렇게 인화할 때는 원본 파일을 웬만하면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옛날 사진관 운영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사진이 있으면 따로 뽑아가지고 모아놨다가 이렇게 하고 그러셨대요. <laughs> 이게 RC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이걸 깔면은 픽셀로 줄일 수가 있어요. 저는 그냥 1200 픽셀로 줄여가지고 여기 USB에 담아서 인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제가 가는 저기 노량진 스코피즘은 장당 300원이에요. 일단은 종이 품질이 좋기 때문에 항상 그쪽으로 가서 하는 편이고요. 300원이 절대 아깝다는 생각을 안 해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옛날식으로 옛날 졸업식 때 주는 선물 그런 거 앨범으로 해서 만드는 게 오히려 더 추억이 있을 것 같아요. 사진도 따로 분리할 수도 있고. 저도 처음으로 만들어 보는 사진첩인데 저도 긴장됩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사진관 사장님이 선물로 준 거야.
이거 꺼내도 돼?
다 꺼내 봐봐. 근데 이제 앨범 만들어야 네가 붙여야 돼, 하나.
지금 만들래.
지금 만들 거야? 너 태어난 순서부터 해야지. 다 뒤집어야 돼, 그거 일일이. 200장이니까.
<gasps> 삼촌 나 도와줘야 돼. 됐다. 일단 요만큼 해놓고 삼촌 이것 때문에 안 붙여져.
응? 손으로 떼면 돼. 들어갔어?
응.
잘했어. 이제 한 살 끝이야, 태어났을 때.
아니, 하나 더 있는데.
다음 장에 붙이면 되잖아, 그냥.
됐어.
됐어?
이제 이렇게 덮어?
잘했어. 됐네.
그냥 덮으면 돼?
응. 됐어, 붙었어. 됐어, 끝. 잘했어.
상우야 자?
갑자기 진지한 표정.
얘 또 언제부터 자?
아니, 돌 잡을 때 뭐 잡았는지 나와, 저기? 뭐 잡았어?
나 엄마가 연필이랑 돈 잡았다. 나 뭐 잡았어?
한쪽에 연필, 한쪽에 돈.